제오 차 산업혁명과 제삼의 르네상스 시대의 주인공. 인간은 왜 지금 명상을 해야 하는가? 왜 인간은 자신을 닦아야 하는 것일까요? 누구나 명상을 해야 할까요? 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새롭게 만들어야 할까요? 그것은 이제 명상을 하지 않으면 누구도 생존할 수 없는 병란개벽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명상을 서양에서는 meditation이라고 동양에서는 참됨을 닦는 수진의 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명상에서 명은 눈 감을 명, 어두울 명이 아니라 밝을 명으로, 밝은 광명의 인간, 참된 인간으로 돌아가는 것이 명상의 본래 뜻입니다. 한국 문화의 원류인 신교의 삼신 신선 문화에서는 인간 몸속에 깃들어 있는 조물주 삼신의 무궁한 신성인 삼진을 닦는다, 성명정을 회복한다고 말합니다. 진나는 우주의 창조주 일신이 머무르는 궁전이니라. 인간이 살아있는 진정한 우주의 조물주다. 인간의 몸은 신의 화신이다. 티핑 포인트를 넘어선 인류. 오늘의 인류가 처한 삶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이미 동서의 뛰어난 전문가들은 인류에게 운명론적인 진단을 내렸습니다. 꿈의 미래를 준비하는 지금, 한편에서는 인류의 생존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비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백여 년 만에 비약적인 발전을 이룬 현대 문명은 인간의 노동시간을 줄이고 생활의 편리함을 안겨주었지만 그로 인한 환경 파괴는 치유 불가능의 한계점, 티핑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어머니 지구의 몸을 나누어 부동산이라 칭하며 사고 팔았고, 나무를 베어 숲을 없애고 산을 파내어 공장을 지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자본주의 파티가 벌어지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깨끗한 물조차 마실 수 없는 지독한 가난과 질병에 인류의 절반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라는 화려한 꽃이 피는 동안 인류는 오히려 천지와 사람의 신성한 가치를 망각해 가고 있습니다. 갈수록 인간의 신성과 영성을 부정하는 어둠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인류는 한 가족이 됐지만 서로 전쟁을 그치지 않고 첨단 문명을 이뤄냈지만 오히려 전염병에는 더욱 취약해져 갑니다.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세계의 석학들은 산업화와 자본주의 폐해를 적나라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생명 존중, 인간 존중, 자연주의를 추구하며 다시 본래의 진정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을 발전시킨 산업혁명. 오늘날 인류 문명은 일만 년 전 농업혁명과 정착생활을 하면서 출발했습니다. 토지를 소유하면서 자본의 개념이 생겼고 가축을 기르면서 전염병이 출현했습니다. 영역 확장의 욕구는 분쟁과 전쟁을 일상으로 만들었고 강력한 무기를 제작하면서 전쟁은 나라와 나라, 동과 서로 확장되었습니다. 지금의 인류가 안고 있는 숱한 고난과 과제들이 사실은 문명이 처음 시작된 그때부터 태생된 것입니다. 증기기관의 발명과 더불어 시작된 제이 차 산업혁명은 인류의 삶을 근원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교통수단의 발전은 지구촌을 하나의 생활문화권으로 이어주었고 공장의 대량 생산으로 인류의 생활은 윤택해졌으며 과학과 의학의 발전으로 인간 수명도 연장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인터넷과 함께 시작된 제삼 차 산업혁명은 지구촌을 하나로 연결하는 정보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지구촌은 고도의 연산작용을 기반으로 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메타버스로 대변되는 초연결, 초지능, 초융합 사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인류는 제사 차 산업혁명으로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인공태양 연구와 슈퍼컴퓨터로 수백만 년 걸리는 계산을 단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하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면 이 최첨단 기술 혁명만으로 인류의 난제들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제 병란 개벽 시대를 맞아 지구촌의 팔십억 인류는 누구나 생존을 위해서 오늘의 과학문명, 자본주의 문화를 완전히 바꿔놓을 제오 차 산업혁명을 선행 실천해야 합니다.
천지 부모로부터 시작된 인류 문명. 태고시대의 인류 문명을 처음 열었던 우리 조상들은 하늘을 아버지, 땅을 어머니로 인식했습니다. 양의 근원인 하늘을 일, 음의 근원인 땅을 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음양 문화는 구천년 역사문화 도통경전인 천부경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양수 일, 삼, 오, 칠, 구와 어머니 음수 이, 사, 육, 팔, 십의 천지 음양 작용을 하는 수의 체계를 하도라는 우주창조 설계도로 그린 분이 오천오백 년 전 태호 복희씨입니다. 천지 부모의 생명과 신성을 받아 인간이 태어나고 문명을 열어 발전시키는 생존 법칙의 우주 설계도 낙서를 그린 분이 사천삼백 년 전 단군 조선을 개창하신 신인 단군 왕검입니다. 지금의 과학기술을 탄생시킨 영과 일의 이진법 체계는 놀랍게도 천부경에서 시작된 음양이론에서 온 것입니다. 이진법 체계를 세운 라이프니츠는 건곤과 음, 양을 영과 일의 수로 나타냈고, 양자역학의 아버지 닐스 보어도 음양의 태극을 양자역학으로 체계화시킨 것입니다. 스티븐 호킹은 양자역학이 지금껏 해놓은 것은 태극, 음양, 팔괘를 과학적으로 증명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동서 문명의 근원이 천부경과 하도, 낙서에서 온 것입니다. 동학에서 선언된 중심 주제. 일만 년 전 시작된 인류 문명은 이제 제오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그 모든 꿈을 이루게 됩니다. 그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사 차 산업혁명을 거치며 고도로 발전한 인류 문명도 생존 환경이 파괴되는 인류의 멸종 위기를 외치는 기후위기와 전쟁, 팬데믹 앞에서는 그 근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간과 문명을 발전시키는 실제 손길인 하늘, 땅, 인간의 변화 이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십이지국 괴질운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무극대도 닦아내니 오만 년지 운수로다. 근대 제국주의 시대인 백육십 년 전 인류 문명사의 꿈을 완성하는 중심 주제가 동학에서 선언되었습니다. 동서 문명의 뿌리인 동방의 원형 신선문화, 무병장수의 생명문화, 삼랑 신선문화의 원류를 되찾아 마침내 동방 땅에 오시는 상제님을 모시라는 시천주 선언이 바로 근현대 문명의 출발점인 동학의 중심 주제입니다.
인류의 꿈과 이상을 완성하시기 위해 동방의 조선 땅에 우주의 통치자이신 상제님이 오신다. 산천 개벽 이래 시작된 인류 문명사가 다시 개벽으로 결실을 맺는 때다. 이때는 천지성공시대라. 서신이 명을 맡아 만유를 지배하여 뭇 이치를 모아 크게 이루나니 이른바 개벽이라. 지금은 우주의 여름철에서 가을철로 바뀌는 하추 교역기입니다. 상제님이 열어주신 후천조화 신선 도통법으로 몸과 마음을 본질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지구촌 팔십억 인류 가운데 신선 종자만 남는 추살 병난에서 살아남고 조화의 후천 선문명을 여는 것이 바로 인류 문명사의 다섯 번째 산업혁명입니다. 지난 네 번의 산업혁명의 꿈과 이상을 이루는 주제는 바로 우리 모두를 광명의 인간, 빛의 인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제오 차 산업혁명, 제삼의 르네상스의 주인공은 누구인가? 우리 인간의 몸과 마음 속에는 무궁한 생명의 신성이 내재해 있습니다. 인류 문명의 기저에는 태고로부터 숱한 신선, 부처, 성자, 현인들이 전수하여 내려온 깨달음과 도통의 영성문화가 있습니다. 우주의 조화세계, 그 진정한 참모습을 보는 명상의 신성문화가 있습니다. 증산 상제님께서는 태고의 황금시절 무병장수 삼신 선문화가 환국, 배달, 조선을 거슬러 올라가 약 이만 오천 년 전 마고성 율곡의 나반태원 성부님과 마고태원 성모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천지역사의 비밀을 처음으로 밝혀주셨습니다. 마고 문명의 삼신조와 신선문화가 환국, 배달, 조선으로 이어지면서 인류 문명이 꽃피었던 것입니다. 농업혁명으로부터 시작된 인류 문명의 생존 문제. 진정한 제오 차 산업혁명은 물질 문명을 넘어 무병장수의 신선문화, 삼신조화 도통수행법을 인류의 삶 속에 뿌리내려 인간의 몸과 마음을 완전히 바꾸는 진정한 인간 개벽이자 인류의 정신혁명입니다. 이제 제삼의 르네상스 운동이 시작됩니다. 눈을 감으면 자연이 되고 눈을 뜨면 문명이 된다.
제오 차 산업혁명과 제삼의 르네상스의 주인공은 생활명상과 수행으로 광명의 삶을 여는 바로 당신입니다. 이제 동방 한국이 중심이 되어 가을 문명, 곧 새로운 후천 개벽 문명을 선도해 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 묵은 습성과 병든 생활을 과감히 끊어내고 밝은 영성의 빛의 인간으로 거듭나는 후천주와 신선의 명상 수행을 다 함께 시작합시다.